안녕하세요. 지니 리뷰입니다. 추천 탑 파이브 순위부터 알아봅시다. 자세한 스펙과 리뷰 가격 정보는 더보기 링크 확인해주세요. 이천이십이 필립스 특가 추천 탑 파이브 순위입니다. 오 위입니다. 오 위의 장점은 기본에 충실하여 내구성이 튼튼하다는 것입니다. 스테인리스라 오래 사용 가능하고 변색 염려 없다는 것입니다. 오 위의 단점은 소음이 조금 있다는 것입니다. 사 위입니다. 사 위의 장점은 스팀 강도 조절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. 주름이 생각보다 쉽게 펴져서 좋다는 것입니다. 사 위의 단점은 물통 용량이 적어서 불편하다는 것입니다. 삼 위입니다. 삼 위의 장점은 사 점 이 리터 바스켓으로 넉넉한 용량이라는 것입니다. 예열 안하고 사용이 가능해서 편하다는 것입니다. 삼 위의 단점은 화력이 생각만큼 강하지 않다는 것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이 위의 장점은 칼날이 분리되어서 세척하기 편하다는 것입니다. 얼음도 잘 갈리고 투명해서 보면서 작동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 위의 단점은 크기가 작아 많은 용량은 사용 불가하다는 것입니다. 대망의 일 위입니다. 일 위의 장점은 우유 스팀 기능이 있어 편리하다는 것입니다. 또한 세척이 간편하고 원두 분쇄부터 추출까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. 일 위의 단점은 공장 기계 돌아가는 소리가 난다는 것입니다. 이상 이천이십이 필립스 특가 추천 탑 파이브 순위였습니다. 리뷰는 역시 지니리뷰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